안녕하세요, 김현우프로입니다. 드라이버의 손맛을 쫀득하게, 아이언도 찰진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오늘 골프 스윙의 시크릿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레슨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꼭 알아주셔야 할 부분인데요. 제가 예전에 강력한 스윙이라는 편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 강력한 스윙은 보통 몸통을 단단하게 그리고 바깥쪽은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설명을 해드립니다. 구심점은 단단하게, 바깥쪽은 부드럽게, 이 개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줄넘기를 할 때도 잡고 있는 팔, 몸통은 단단하지만 바깥쪽의 줄은 굉장히 부드럽죠. 그와 마찬가지로 골프 스윙도 구심점은 단단하지만 잡고 있는 이 팔이나 손목 쪽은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할 때 백스윙에 올라가고 다운스윙을 하죠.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제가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골퍼분들이, 실제 제가 레슨을 하면서도 골퍼분들께서 맞을 때 힘을 쓰는 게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너무나도 많이 하세요. 맞을 때 힘을 사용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좀 더 쫀득하고 찰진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백스윙에 올라갔다면 top에서 힘을 써야지 점진적인 가속으로 임팩트에서 빠르게 스피드를 낼 수가 있어요. 결코 백스윙에 올라가서 천천히 오다가 공 앞에 와서 힘을 빵 하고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꼭 오늘 내용을 알고 레슨을 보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다 찰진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손의 느낌보다는 일단은 기본적인 것은 하체의 사용이 되게 중요해요. 힘을 구성하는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백스윙에 올라간 다음에 다운스윙을 할 때 우리들은 보통 힙을 왼쪽으로 밀고 틀어준다고 하죠. 이거는 이제 원론적인 이야기고요. 여러분들이 좀 킥포인트로 아셔야 할 부분은 이제 오른쪽 발의 내측, 엄지발가락 안쪽에 집중을 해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백스윙에 올라간 다음에 다운스윙을 할 때는 우리가 그냥 허리만 돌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에서 오른쪽으로 갔죠, 체중이. 그러면은 이 위치, top 위치에서 제가 힘을 쓰라고 했다고 해서 손목을 풀어라, 결코 이거는 아닐 거예요. 올라가서 힘을 쓰려면 오른쪽 발이 이렇게 좀 뻗어지는 느낌을 내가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시에 오른쪽 발을 이렇게 백스윙에서 개구리처럼 펴주는 느낌으로 왼쪽으로 리드하면서 볼을 치는 겁니다. 제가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조금은 과장된 느낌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제가 일반적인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하고 스윙을 하죠. 이것도 나쁜 동작은 아닙니다. 굉장히 좀 스무스하고 부드러운 느낌인데 이렇게 오른쪽 발을 쭉 뻗어주는 느낌으로 힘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을 잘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스케이트나 스키를 탄다고 해볼게요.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서 스케이트를 타듯이 한다고 하면은 쭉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 발끝이 바깥쪽을 보고 발목이 안쪽으로 오죠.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쭉쭉 뻗어지면서 왼쪽으로 힘이 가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부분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몸만 돌면서 앞꿈치보다 뒤꿈치가 뒤로 빠지는 이런 뭔가 발바닥을 비비는 현상에 체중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채찍과 같은 느낌인데 왜 자꾸 하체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모든 힘의 근원지는 하체가 만들어내기 때문에 팔을 뿌려내기 위해서는 기본은 하체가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로 또는 달리기로 비유를 하면 앞바퀴보다는 뒷바퀴, 뒤쪽에서 차고 나가는 힘이 좋아야지 우리가 팔을 좀 더 찰지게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좀 점프하는 훈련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백스윙에 가서 왼쪽으로. 그래서 실제로 볼을 때리실 때도 약간의 좀 점프하는 느낌의 그런 느낌의 스윙을 좀 만들어 보시면서 하면은 보다 파워풀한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손목의 스냅을 만들어야겠죠. 손목의 스냅. 제가 그립을 좀 견고하게 가리키는 편이에요. 단단하게 쥐어라 이렇게 가리키는 편인데 결코 손목까지 경직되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자, 그립을 단단하게 어떠한 고리에 탁 걸었다면 이렇게 흔들어 보시죠. 그러면 아주 견고한 그립이 만들어지죠. 엄지와 검지를 좀 놓아 보시는 거예요. 엄지와 검지를 놓게 되면 lagging 면에서 보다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손목을 캐스팅한다거나 오른쪽 팔이 벌어지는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엄지 검지를 놓아주시는데, 그때 이렇게 두 사이, 엄지와 검지 사이를 벌릴 필요는 없고요. 여기 사이를 저는 조금 좀 모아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벌리는 것도 좋지만 약간 이렇게 모아주셔야지 나중에 그립을 쥐었을 때도 이 V-shape 편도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V-shape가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엄지와 검지를 놓더라도 쉐입는 유지를 한다. 그래서 스윙을 해주시면 이 lagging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결코 헤드 스피드가 줄진 않고 더 빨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체감할 수 있는데, 왼쪽은 클럽 스피드가 되고요. 오른쪽은 이제 거리가 되는 거죠. 엄지검지를 놓고도 과연 거리가 나갈 것인가? 네, 엄지검지를 놓고도 거리가 나갈 것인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손목을 오른쪽 팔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자, 그리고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백. 훨씬 뿌려지기가 좋습니다. 방향성까지 의식을 하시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엄지검지를 놓고요. 자, 뿌려내는 느낌! 이런 식으로 그냥 좀 더 스냅을 쓰는 그런 느낌으로 골프공을 치는 거죠. 물론 뭐 저처럼 일부러 막 세게 치실 필요는 없어요. 처음에는 좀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조금씩 조금씩 스피드를 올려가시면 훨씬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좀 힘있게 치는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엄지검지를 놨더니 중지와 약지는 단단하게 쥐어지고, 엄지검지는 이렇게 역할을 하지 않으니 이 lagging 쪽이 굉장히 좋아지는구나. 그렇다면 또 반대쪽에 로테이션이라든지 좀 뿌려내는 느낌이 좋아야겠죠. 이 부분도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이거를 믹스하시면 좋습니다. 엄지검지 놓는 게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 새끼손가락만 보통 이렇게 잡는 그립에서 아래쪽으로 하나를 빼줄 거예요. 네, 이게 들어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립 하나를 빼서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엄지검지를 놓는 걸 믹스해 보는 거죠. 마치 내가 그립을 잡았을 때 채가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손맛은 굉장히 찰지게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네. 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하나 뺐죠? 엄지검지를 놓고요. 불안한 느낌은 있습니다. 자, 흔들흔들, 흔들흔들한 느낌이고요. 올라가서 하나, 와, 되게 좋네요. 느낌이 뿌려지는 느낌이 훨씬 착착 뿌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다시 소리도 조금 다르죠? 아까보다. 자, 마음껏 한번 다시 뿌려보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정타는 아닌데 클럽의 속도는 훨씬 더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마 정타율이 조금 더 높아진다면은 많은 비거리를 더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훨씬 쉽겠죠. 그립을 잡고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친다라는 느낌을 오른쪽 발을 이렇게 스케이트 하듯이 하나, 이 느낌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쭉 뭔가 뻗어지는 느낌으로, 뱅그르르가 아니라 쭉 뻗어지는 느낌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엄지검지 또는 새끼손가락 하나를 빼는 연습, 한 개씩만 하셔도 괜찮아요. 이게 익숙해지시면은 두 개를 믹스하시는 건데, 이게 엄지검지를 놓아서도 해보시고, 오른손 잡고 새끼손가락 하나를 빼놓고 잡고 여기에서 엄지검지를 잡은 다음에 하나씩만 그립의 변화를 주시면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이제 엄지검지를 놓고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좀 지면을 찬다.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좀 찰진 느낌을 느끼셨나요? 아무래도 처음에는 이게 이제 좌우 편차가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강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더 실감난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강하게 치는 거지, 실제로 만약에 제가 한다면은 30% 정도로만 가볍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스피드를 올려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